2025년 6월 5일 정경구보물찾기 민속품 동서양화 미리보기 영상입니다. 죽절 문상입니다. 12각 약상입니다. 아주 작습니다. 소형입니다. 약상입니다. 조선 서류함입니다. 호랑이 발톱입니다. 호랑이 발톱 장신구입니다. 이당 김은호 선면도입니다. 고화 운학도입니다. 고화 운학도. 외국 작가 호안 미로의 석판화입니다. 호안 미로의 석판화. 황규백 판화입니다. 황규백 판화. 소정 변관식 산수화입니다. 소정 변관식 산수화입니다. 금파 낙선재 이화문 팔찌입니다. 이거 비파라고도 하죠. 이외에도 다양한 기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 경매는 6월 5일 목요일 오후 4시 정경구보물찾기 유튜브에서 라이브로 방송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